공소시효 끝나기 전에 수사 시작하라. 윤석열 허위사실 공표 혐의. 윤석열 대통령 십일 건 고발됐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혐의입니다. 김건희 계좌 전부 공개했다? 주가조작 전 계좌만 공개. 허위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전부 일임? 본인이 직접 거래 정황 나왔습니다. 김만배? 전화 한 통 안 했다? 김만배 누나가 아버지 집 매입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요? 육 건은 무혐의 처리. 나머지 오 건은 대통령 불소추 특권으로 미처분. 수사 중지도 아닙니다. 그냥 멈췄습니다. 그런데 같은 혐의로 이재명은 기소됐습니다. 이게 공정입니까? 윤석열은 지금 대통령이라서 기소 못한다고요? 하지만 공소시효는 계속 흐릅니다. 퇴임 전 기소 못하면 그 어떤 수사도 영원히 못합니다. 검찰은 더 늦기 전에 수사해야 합니다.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면 윤석열도 예외가 아닙니다. 공소시효 만료 전에 반드시 수사하라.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혀진 정의의 힘이 됩니다. 팩트는 팩트로 바로잡읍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고리즘이 진실을 퍼뜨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